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개군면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원주택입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주도로 앞쪽에 보시면 주도로가 200m, 버스 정류장 300m, 도보 이용 가능하고요. 자, 초등학교 및 개군 시내가 차량 8분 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자, 이쪽 앞쪽으로 보시면 옆에 울타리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앞쪽으로 해서 먼저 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도로 지분 빼고요. 대지가 592제곱미터, 179평, 건평 116제곱미터, 35평. 예, 매매가가, 자, 도로 지분까지 합치면 거의 200평이 될 건데요. 대지가 매매가가 3억 3천만 원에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들어오는 입구에 보시면요, 이쪽으로 해서, 자, 평탄지 이제 숲세권 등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주차장에 차량 4대는 거뜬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차장을 지나면은 이쪽에 창고 하나 보이는데요. 창고 이것도 준공 내놓으신 겁니다. 주차장 옆으로 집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 정원 텃밭이 있습니다. 자, 문으로 막혀 있는데요. 문을 잠깐 하고 우리 정원 텃밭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빠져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넓은 정원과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97년 11월 준공의 저적조 단단한 벽돌 구조로 지금 마을 초입에 있기 때문에 상수도, 오수관로, 심야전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보시면요, 풀이라든지 잔디, 정원 잘 깎아 놓으시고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앞쪽으로 보시면은 텃밭 공간, 지금 바로 도로 옆이기 때문에 울타리 같은 거, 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텃밭 공간도 넓고 대지만 알땅으로 해서 179평, 굉장히 넓은데요. 들어오셔서 뭐 다른 거 필요하시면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탄지에 도로가 가까운데 뒤쪽으로 보시면은, 자, 숲세권으로 이쪽이 지금 현재 종중산인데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추읍산까지 연결되는 등산로로 사장님이 도로가 없었는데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면 도로 좋고 땅 넓고 잘 관리되어 있고 뭐 어디 하나 밖에는 손댈 것 없이 가격도 착하게 3억대 초반 3억 3천만 원에 나온 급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집은 조적조 구조로 아주 단단하게, 외부는 아주 단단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해가지고 창들 뽑아 놓으셨는데요. 자, 일단 실내는 방 2개, 욕실 하나의 구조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97년 11월 준공이기 때문에 야, 너무 오래되지 않았냐, 손볼 곳이 많지 않냐 생각하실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집이 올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지금 보시면 샤시 같은 경우도 아직 스티커 같은 것도 떼지 않으셨고요. 올 리모델링 하셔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으로 나무 되어 있는데 편백나무로 전부 다 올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사장님께서. 지금 보시면은 안쪽으로, 자, 보시면은 이쪽 위쪽에 뜬 거 이제 도배만 조금만 하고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도 창들이 양쪽으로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요. 이쪽 정원도 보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주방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 자, 냉장고 2개 이쪽에 설치해 놓으셨고요. 안쪽으로 안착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다용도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 텃밭 공간, 우리 집으로 갈 수 있게 보일러라든지 연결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오른쪽으로 오시면은 안방과 욕실이 있는데, 안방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지금 위 천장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편백나무로 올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만 위쪽만 제가 보니까요, 위쪽만 도배를 조금만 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편백나무 아래쪽에 자 보시면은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은 굉장히 넓게, 집이 이제 보면은 구조 자체가 이제 오래됐다 그러는데 밖이 조적적이 되면 단단하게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면은 위쪽을 전부 다 편백나무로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다. 오래된 것 같지만 깨끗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안쪽으로 들어오면 욕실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욕실은 욕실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지금 현재 1층에 보시면은 방 하나, 욕실 하나고요. 2층은 올라오시면 이렇게 창으로 멋있게 해 놓으셨는데 2층은 방 하나, 그래서 총 방 2개, 욕실 하나의 구조입니다. 자, 2층 올라오시면은요, 자, 방 하나, 이 방도 보시면 리모델링 돼 가지고요, 이쪽으로 편백나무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굳이 뭐 많이 돈 들여서 들어오셔도 그냥 창호도 다 바꾸셨고요. 앞쪽에 베란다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많이 뭐 손봐야 된다 뭐 그럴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가격대도 착하고. 자, 다시 한번 오늘의 매물. 자, 도로 지분 빼고 대지가 179평, 건평 35평에 매매가 3억 3천만 원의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자, 많은 답사 안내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